충성! 팀장님, 환영합니다. 생활지수과 유실물센터 차건우 형사입니다. 얘기 많이 들었네. 한때 형사과에서 좀 날렸다고. 아이, 과찬이십니다, 팀장님. 앞으로 팀장님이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. 자네, 나와 함께 길을 걸어가지 않겠나? 무슨 말씀이신지 적 보면 알아. 자네 같은 친구는 이런 소박한 곳에 있을 친구가 아니야. 몇 달만 여기서 나와 함께 쉬다가 함께 특수수사과로 올라가지. 아우, 팀장님 감사합니다. 제가 앞으로 팀장님 모시고 이곳 유실물센터에서. <clears throat> 야, 구경 났냐? 일 안 해. 아, 자식들이 빠져갖고 요새. 아.